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 누구든지 지옥 가면 안 됩니다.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짐승은 죽고 나면 끝나버리지만 사람은 죽고 나면 심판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 영접하면 모든 죄 용서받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갑니다. 가슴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이 지옥에 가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 영접하는 자, 그 아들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드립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에 나가시면 됩니다. 누구든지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인생의 답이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영원한 천국 백성 됩니다. 가슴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에 쉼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가까운 교회, 집 앞에 있는 교회 빨리빨리 나가셔서 거룩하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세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하나님은 이 시간도 오라는 겁니다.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가난한 자도 오라, 병든 자도 오라, 누구든지 오라, 죄인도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세요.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습니다.